우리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과 잘 지내셨는데 유독 관계가 안 좋았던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은 성전 중심의 제사 종교가 이제 바벨론 포로로 붕괴되면서 다시는 성전에서 예배 드릴 수 없게 되었을 때 율법을, 문서를 중심으로 신앙이 형성이 되었고, 그 문서, 율법을 전문적으로 지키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바리새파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 중에서 광범위한 바리새파 사람들 중에서 아주 신학적으로 열심히 준비하고 연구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서기관이에요. 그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과 잘 안 지냈, 잘 못 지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별로 이 사람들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성경에 보면은 많은 사람들을 자주 만나고 또 따뜻하게 대하는데 유독 이 사람들하고는 만나면 언쟁을 하게 되고 때로는 막 험악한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그런 관계였습니다. 오늘 누가복음의 말씀도 그런 본문이 게시되어 있습니다. 일 절 이 절에 보면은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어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바리새인과 죄인들이 수군거렸다는 거죠. 그 수군거렸다는 것은 못마땅해했다는 거예요. 예수라는 사람 왜 저래? 어? 왜 이렇게 율법에 맞지 않아? 수군거리고 비난하고 적대하는 감정을 표현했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 가까이 왔는데 물리치지 않았다는 거죠. 저리 가, 난 당신들이 싫어, 이렇게 하는 것이 바리새인들이 보았을 때는 옳은데 예수님은 그들을 다 맞아들였다는 거예요. 영접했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더 나아가서 그 사람들과 함께 식사를 했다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정결을 중요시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으려면 죄에 물들지 않아야 된다. 죄에 물들지 않고 깨끗하고 정결함을 유지해야만 구원을 받는다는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정결을 유지하는 것은 율법을 준수하는 것이고, 율법을 준수하지 않는 사람들은 부정한 사람들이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고, 그래서 율법을 지키고 정결한 사람들은 부정한 사람들과 관계를 하지 말아야 돼요. 죄인들이 오면 물리쳐야 되고요. 죄 있는 곳에 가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바리새라는 말은 뜻이 분리한다는 뜻이에요. 분리해낸다, 구별해낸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 신조를 가지고 있었는데 오늘 예수님이 세리와 죄인들이 왔을 때 물리치지 않고 그들을 영접했으며 밥까지 같이 먹었다는 거예요.
우리도 옛날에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시대만 하더라도 밥을 같이 먹는 것이 대단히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아랫목에 따뜻한 데는 할아버지, 아버지, 아들 이렇게 남자들이 먹고요. 웃목 차가운 데는 엄마, 딸 이런 사람이 먹었어요. 방에서 먹는 거는 양반이고 어떤 때는 여자들은 부엌에서 먹기도 하고 막 그랬어요. 그것이 허물어지고 남성, 여성, 남녀 구별 없이 한 식탁에서 밥을 먹는다는 것은 그들 사이에 구별이 없다는 거예요. 차별이 없다는 겁니다. 모두가 다 존중받아야 할 존재고 모두가 동등하다는 것을 아주 상징적으로 표현해 주는 것이 밥상의 문화예요. 이천 년 전에 유대 땅에도 그랬습니다. 누구랑 어떻게 밥을 먹느냐가 그 사람들의 차별을 나타내는 거였는데, 바리새파 서기관들이 세리와 죄인들하고 밥을 같이 먹어? 이거는 꿈에도 꿀 수 없는 거예요. 입에도 올릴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눈도 안 맞추려고 했고요. 말도 섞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당연히 그래야 되는 상황 속에서 그들을 영접했고 나아가서 음식을 같이 나눠 먹는 밥상 공동체를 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리새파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충격이었습니다. 그래서 수근수근 된 거예요. 아니, 저 예수라는 사람은 왜 죄인들을 물리치지 않고 왜 죄인들과 섞여서 말 섞기도 말아야 되는데 밥을 같이 먹어? 죄인이 되네? 이렇게 막 수군대면서 못마땅해하고 어, 비난을 했다는 겁니다. 여기에 대한 반응이 오늘 누가복음서의 유명한 잃었던 시리즈로 나오는 거예요. 오늘 제가 읽은 것은 잃었던 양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바로 잃었던 돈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잃었던 아들에 대한 이야기. 세 가지가 잃었던 것을 다시 찾았을 때 얼마나 기쁘냐, 얼마나 하나님께 좋아하시겠냐, 기독교는 뭐 하는 사람이냐, 교회는 뭐 하는 곳이냐, 잃었던 것을 다시 회복하는 것이다. 하나님 나라는 어떤 곳이냐, 잃었던 사람들이 다시 모여서 그 인간을, 그 권리를, 그 존귀를 다시 회복하는 것이다. 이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주보에 렘브란트의 기둥에 묶인 그리스도라는 그림을 같이 실었습니다. 렘브란트는 개신교가 제일 좋아하는 화가예요. 시기가 십칠 세기에 네덜란드에 개신교가 막 부흥하기 시작했고, 그 나머지 이탈리아나 프랑스나 스페인 아직도 캐톨릭 국가인데 네덜란드는 개신교를 받아들이면서 종교개혁에 동참을 했고, 그래서 종교개혁적 관점에서 그림을 그리는 화가들이 많이 나타났고, 그 중에 대표가 렘브란트입니다. 렘브란트는 성경을 아주 많이 읽은 사람이에요. 성경을 정말 많이 읽고 그곳에서 복잡한 이야기를 한 번에 한 화면으로 표현하는 그런 놀라운 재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사고를 많이 했고 성경을 많이 참고했고 성경의 통찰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기둥에 묶인 그리스도라는 작품입니다. 예수님이 어느 컴컴한 밤에 방에 혼자 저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옷은 다 벗겨졌고요. 그리고 아주 사람들한테 조롱과 핍박을 당한 모습으로 놓여져 있습니다. 이 당시 유대인들은 너나 할 거 없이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그리스도, 우리를 구원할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는 어떤 모습이냐? 아주 용감한, 우리를 괴롭히는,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적들을 단칼에 다 없애버리고 다 짓밟아버리고 이스라엘을 아주 강력한 나라로, 아주 힘있는 나라로, 그런 모습으로 회복시킬 메시아, 그런 그리스도를 기다렸습니다. 그런 그리스도가 어떤 모습이냐? 다윗과 같은 모습이었던 거죠. 다윗 왕이 골리앗을 돌멩이 하나로 무찌르고 전 세계, 그 이스라엘 세계를 평정하고 화평성대를 이루었던 것처럼 우리가 지금은 고난받고 지금은 가난하고 지금은 아프지만 메시아가 오시면 우리의 고난은 끝나고 우리는 다시 위풍당당하게 이 세계에 큰 소리 치면서 살 수 있을 것이라고 믿으면서 그리스도를 간절히 기다렸던 겁니다. 그런데 내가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여러 사람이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예수의 모습에서는 그런 위풍당당하고 다윗왕과 같은 모습을 찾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유대교인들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용납할 수가 없었던 거죠. 오늘 예수님은 그리스도라고 하면서 저 모습이 전혀 그리스도답지 않습니다. 체구는 정말 깡 마른 체구고요. 근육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고개를 약간 숙이고 있어요. 로마 군인들로 받은 폭력, 언어, 조롱, 핍박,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자기가 져야 될 십자가, 그 고난과 그 불안 앞에서 어찌할 줄을 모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저 속에서 정말 세상을 힘으로 구원할 수 있는 그런 메시아, 그런 그리스도의 모습을 발견하기가 어려워요. 그는 신발도 신지 않았습니다. 차가운 바닥에 맨발로 저렇게 묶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양손은 뒤로 묶여서 꼼짝달싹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메시아라면, 그리스도라면 이 땅에 와서 우리를 구속하고 있는 아픔들을 해방시키고 묶인 것을 풀고 우리에게 힘을 주고 생기를 줘야 되는데, 그리스도라고 하는 메시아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아무런 힘이 없는 거예요. 연약한, 무능한 그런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왜 유대교가 아니고 야훼 하나님을 똑같이 믿는데 왜 유대교인이 아니고 기독교인이냐? 왜 굳이 기독교가 새로 만들어졌어야 되냐? 바로 여기서 차이가 나는 거예요. 유대교는 메시아를 기다리는데 힘 있는 메시아를 기다리는 겁니다. 칼을 가지고 힘을 가지고 세상을 지배하고 적을 물리치고 힘으로써 새로운 세상을, 평화를 만들 것을 기다리는 그런 메시아를 유대교는 믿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메시아가 와서 세상을 다시 악인을 물리치고 힘으로 세워서 하나님 나라를 건설한다는 것은 계속해서 보복의 악순환을 불러오기 때문에 그런 나라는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고 본 것이에요. 예수님은 유대교인으로 태어났지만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사랑이 밑바탕이 되고 정의가 세워지고 평화가 충만하고 그리고 생명이 가득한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을 내쫓고 배제하고 혐오하고 차별하는 것으로서는 절대로 이루어질 수가 없으며, 오히려 내가 낮아지고 내가 한 번 더 굽히고 한 번 더 희생하고 십자가를 지고 고난을 감수하면서 더 낮은 곳으로 내려가고자 할 때 진짜 거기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에 기반에, 기반한 생명과 정의와 평화가 강처럼 넘치는 그런 세상이 올 것이라고 믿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르쳤고 그렇게 죽은 거예요. 우리는 누구냐? 우리는 바로 유대교인들이 믿고 있었던 힘에 의한 하나님 나라를 이룩하는 메시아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렵지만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메시아상, 그 그리스도 상이야말로 정말 구원의 길이라고 우리가 동의하는 거예요. 그리고 믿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살겠다고 다짐하는 거예요. 낮고 험한 곳으로 오신 그 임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어떻게 실현할 수 있는가? 작년에 우리가 오십 주년을 기념했고 일 년 뒤에 오십일 주년을 맞이하면서 우리 주민교회 과제는 어떻게 우리가 낮은 곳으로 예수님처럼 그리스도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느냐가 우리의 과제가 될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사회도 마찬가지지만 크게 보수적인 신앙과 진보적인 신앙으로 나눌 수 있어요. 보수와 진보를 나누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사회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가 중요한 관점이에요. 보수적인 신앙인들은 바리새인들처럼 내 신앙의 정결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내 신앙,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이 흔들리지 않고 유혹당하지 않고 이 신앙을 굳건히 붙잡고 지켜내야만 구원받는다는 그런 생각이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과 소통하지 않으려고 해요. 세상에 나가면 자꾸 물들고 유혹당하고 신앙이 흔들리고 내 정결함이 바리새인들이 염려했던 것처럼 자꾸 무너질 것처럼 여겨지니까 세상과 담을 쌓고 자기만의 성에 살려고 해요. 그래서 보수적인 신앙인들이 신앙이 강해요. 확신에 차 있어요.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살면 그렇게 사는 기독교인들은, 그렇게 사는 교회는 사회에 대해서 무책임하게 돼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든지 나는 상관이 없게 되는 거죠. 여기에 대한 반성으로 나온 게 진보적인 기독교예요. 진보적인 신앙은 세상을 구원하려고 해요. 세상을 구원하려면 세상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에 가야지, 호랑이를 만나야지. 호랑이를 계속 도망다니고 회피하면서 어떻게 호랑이를 잡을 수 있겠어요? 우리가 있는 것은 세상을 구원하려고 있는 것인데 그 세상이 유혹적이고 위험하다 할지라도 그 세상에 과감히 들어가는 것이 기독교 진보 신앙의 모습입니다. 문제는 세상을 구원하려고 믿음으로 들어갔는데 우리가 구원하고자 하는 세상이 그렇게 만만치 않은 거예요. 논리나 사랑하는 힘이나 관계나 이런 것들이 우리가 그들에 들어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그들을 구원해내야 되는데 많은 경우 들어갔다가 믿음을 뺏겨버리는 거예요. 세상의 논리에, 사회의 구조에 내가 가지고 있던 신앙의 정체성이 흐려져 버리고 세상을 구원하러 들어갔다가 세상에 의해서 오히려 포로가 되는, 내 신앙 다 까먹어 버리는 이런 현상이 진보 기독교에서 아주 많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진보 신앙 하기가 더 어려워요. 여러분은 더 어려운 길을 택하고 지금 걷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교회는 존재하는 이유가 뭐냐? 교회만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둘러싸고 있는 세상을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의 뜻으로 안내할 것인가 하는 것이 교회의 존재 이유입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하늘에 계시지 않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 기독교 복음의 기초의 첫 번째 기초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셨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 기독교 복음의 출발점이에요. 왜 이 땅에 오셨냐? 이 땅은 죄류가 많고 더럽고 탐욕스럽고 불경한데 왜 거룩하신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냐? 이 세상을 구원하기 때문입니다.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몸이 되었다는 거예요. 저 몸은요, 육신은요, 우리말로 육신이 되었다 그랬지 실제 말은 살코기라는 말이에요. 아주 낮고 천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제가 학교 다닐 때 우리 한신대학교에 사월달에 늘 축제를 했는데 축제 이름이 화육제였어요. 하나님께서 육이 되셨다. 그것을 기념하는 것이 기독교 복음의 최종 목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교회가 오십 년 전에 우리 원로 목사님 계시지만 이 땅 위에다가 성남 지역에 교회를 세웠어요. 성남은요, 모두가 기피하는 지역이었잖아요. 기왕 교회를 할 거면 딴 데 가서 해야지. 부유하고 편안하고, 그래야 그 교회도 풍성하고 부유하고 편안하고 목회하도 좋을 거 아니에요. 근데 왜 굳이 다 천막 치고 사는, 어렵고 힘들고, 사람이 경제적으로 어려운 것이 아니라 감정적으로 인생 자체가 피곤하고 날카롭고 과격해요. 그런 곳에다가 교회를 세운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구원의 복음을 정말 하나라도 더 실천해 보고자 하는 뜨거운 신앙 고백과 열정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곳에 와서 한 것은 아이들을 돌보고 가난한 사람들을 치료해주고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경제적으로 도와주고 내 것을 나누어주고 이런 것들을 한 것이 우리 교회의 초창기 모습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절대로 잃어버리지 말아야 될 주민교회의 정체성이에요. 우리 교회가 이 본질을 더욱더 잃어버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십 년이 지나서 이제 여기 모인 여러분들은 많은 분들이 중산층이 되었어요. 민중이 아니라 이제 시민이 되었습니다. 아주 잘 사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옛날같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가 초창기에 가졌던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힘든 곳으로 향하는 우리의 발걸음이 무뎌지는 거예요. 그런 감각이 무뎌지는 겁니다. 그러는 순간 우리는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문턱이 낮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가난한 사람들이 왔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오지 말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 더 많이 오고, 가난하고 힘들고 상처받고 장애가 있고 앞길이 캄캄한 사람들, 어디 곳에 의지할 데 없는 사람들, 어느 곳에서 환영받지 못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 아무런 부담감 없이 올 수 있어야 돼요. 서울에 있는 큰 교회, 외모부터 아주 으리, 으리으리한 그런 교회는요, 힘든 사람들이 갈 수가 없어요. 문턱이 높은 거예요. 오지 말라고 하진 않지만 문턱 자체가 높은 겁니다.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정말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임하려는 자세를 가져야 돼요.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지만 누구보다도 고난을 겪었습니다. 아무도 없는 곳에 고독하게 내버려졌고요. 옷이 다 벗겨지는 치욕을 당했고요. 로마 병정들한테 폭력과 조롱과 모욕을 당했습니다. 교회가 이 예수님의 발자취를 멀리하는 순간 교회는 죽는 거예요. 우리가 오십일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오늘 찬양 드린 것처럼 돌아보면 너무너무 은혜고요. 한순간순간만 하나님의 사랑과 인도하심이었다는 걸 우리가 뜨겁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고백하는 만큼, 그렇게 예수님을 사랑하는 만큼 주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힘들고 어렵고 위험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낮은 곳으로 세상을 향해서 우리보다 힘든 사람들이 주민교회를 문턱 없이 드나들 수 있는, 그래서 여기 와가지고 위로받고 새 힘 얻고 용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될 때 우린 진짜 교회가 되는 거예요. 오십일 주년을 축하합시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서로 감사하면서 진짜 더 낮은 곳으로 향할 수 있는 교회의 모습을 회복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우리 주민 공동체 낮은 곳으로 임재하신 주님을 닮아서 주님을 섬기고 이웃을 사랑하고 많은 사람들 위로하고 용기를 줄 수 있고 치유할 수 있는 귀한 교회의 길을 걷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오십일 주년을 맞이해서 자칫 잃어버리기 쉬운 더 낮은 곳으로 향하신 예수님 모습을 저희가 회복하게 하시고 세상으로 과감히 나아가서 세상을 구원하고 특별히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 너무나 쉽게, 너무나 편안하게, 너무나 자유롭게 올 수 있는 참된 예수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